함께 인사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기도 응답됩니다. 기도 응답됩니다. 기도 응답됩니다. 우리 한 번 더. 우리는 한 몸입니다. 우리는 한 몸입니다. 우리는 한 몸입니다. 네, 이사야서 43장 말씀은 제가 지난 4월에 부임을 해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어떻게 기도를 해오셨구나 알게 된 다음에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면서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새해 1월 달에 설교 본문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고 새해 그럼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것인가 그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43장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4월 7일 날 작년에 부임을 했어요. 그리고 2월 달에 2월 21일인가요? 눈이 많이 온 날이었습니다. 그때 부흥 집회로 처음 교회에 와서 우리 성도님들을 배웠고요. 그런데 그보다 한 달 더 전인 1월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우리 동해교회에서 청빙을 한다는 공고가 나왔고 아마 이때쯤 제가 마지막 날 우체국에 가서 청빙 원서를 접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청빙 원서를 낸 분 중에 거의 꼴찌로 도착하지 않았을까. 기도를 하면서 한 가지 한 가지 적어 내려갔습니다. 동해교회를 생각하면서 만나게 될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동해교회를 어떻게 주님의 몸된 교회로 함께 세워갈 수 있을까? 주님의 뜻을 어떻게 함께 이룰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그때 지원한 청빙 원서를 지금도 뽑아놓고 가끔 봅니다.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분명히 있다면 제가 확신하는 것은 저의 뜻이 중요하지 않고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 그리고 2월 달에 부흥 집회를 와서 나눈 말씀 기억하시나요? 아브라함의 말씀을 기도를 나누면서 끝까지 듣는 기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생각과는 다르네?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내 귀한 아들을 바치라고 하셔? 거기서 마음이 무너지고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 듣지 않겠다, 하나님께 실망했다. 그리고 아들을 그냥 하나님께 드리고 몰라, 내 인생도 이제 끝이야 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래서 하나님께 듣지 않기로 귀를 닫아버렸다면 아마 그 산에서 아브라함은 자기의 듣지 않음으로 고집 때문에 그 아들을 살해하는 일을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절체절명의 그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들을 수 있었습니다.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제목을 붙였던 것 같아요. 포기는 배추 셀 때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삶의 포기란 있을 수 없습니다. 포기는 배추 셀 때나. 끝까지 하나님께 듣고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빡빡 긁어서 싹싹 쓸어 담아서 모두 누리는 행복한 2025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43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변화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교회뿐만 아니라 동해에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43장 말씀을 변화를 적극적으로 맞이하는 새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는 예언서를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가 예언서고요. 그 앞에 보면 교훈서와 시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역사서입니다. 모세 오경, 하나님의 창조에부터 이스라엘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신명기 역사서입니다. 신명기의 사관, 하나님이 중심 되신다는 역사의 관점으로 이스라엘 역사가 기록이 되지요. 그리고 역대기서가 있습니다. 예언서는, 이사야서는 그 예언서를 시작하는 예언서에 속하는 책입니다. 예언서는 예언자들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언자는 나비라고 원어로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징발당한 사람을 뜻해요. 하나님이 그를 붙드셔서 하나님께서 징발, 징집하셔서, 우리가 군대를 가게 되면 군대에 징집, 징발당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이후로는 자연인의 신분이 아니라 군인의 신분으로 국가의 부름을 받아서 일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께 징발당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징발당한 사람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사람에게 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예언자들의 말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사야는 예사야후라는 이름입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베푸셨다는 이름이에요. 너무 좋은 이름이죠. 주전 736년부터 701년까지 활동을 했는데요. 이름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셨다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 듣고 싶지 않았던 백성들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이스라엘의 선택, 동맹, 스스로 안전을 꾀하는 모든 조처는 하나님께서 단연코 거부하신다는 메시지였어요. 이스라엘은 현실을 살아갑니다. 왕도 그렇고요, 백성들도 그렇고요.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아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고, 현실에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가 있습니다. 판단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바벨론과 손을 잡는 것이다. 힘센 사람들과 손을 잡는 것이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정치하고 타협하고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모든 조치를, 스스로 안전을 꾀하는 조치를 거부하신다 하십니다. 이사야는 이사야서 6장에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압도당하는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큰지 보았고 하나님의 크심 가운데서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은 어떤 예언자들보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강하고 크고 원대하게 선포합니다. 이사야는 무엇이 무서운지, 어떤 맛이 매운맛인지 알아낸 사람입니다. 이사야서 39장까지는 매운맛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사야가 예언하고요. 40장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격려, 하나님의 회복을 이사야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바벨론이라는 의미는 넘을 수 없는 벽입니다. 이스라엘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그렇게 갔을지라도 남왕국 유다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하나님이 붙드시는 나라고, 그렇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이스라엘의 모든 믿음을 무너뜨린 나라입니다. 성전도 무너졌고 의지하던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보이는 것 앞에 무력하게 지나온 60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벨론을 넘어서 이스라엘이 결코 넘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그 벽을 넘어서 이스라엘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 한국교회사를 공부하면서, 역사를 공부하면서 한국교회의 훌륭한 신앙의 어르신들의 이야기도 많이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선교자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교회를 세우신 캠벨 선교사님, 그리고 탁사 최병헌 선생님을 비롯해서 많은 민족의 지도자들까지 한 가지 역사를 공부하면서 의문점이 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제 치하에서 독립운동을 할 때 독립운동을 하러 길로 나선 사람들은 이제 막 배우기 시작했던 소녀들, 소년들, 그리고 지식이 없다 여겨지는 일반 민중들, 백성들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치며 나아갔습니다. 지식 있는 사람들, 해외에서 공부한 박사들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일본의 치하를, 일본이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일본에 부역하고 일본에 찬성하는 그런 기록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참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배웠는데, 어떻게 똑똑한데, 잘 아는데, 법도 알고 경제도 알고 신문물을 경험했는데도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을 때를 묵상을 하면서 조금 이해가 되기는 했습니다. 조선 왕조 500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부패하고 망조가 들었던 나라에서 신문물을 가지고 침략해 들어온 일본을 보면서 우리가 저 무기를 어떻게 이겨? 저 발전된 군사력을 어떻게 이겨? 우리는 이제 활과 아직도 창으로 싸우는데 저 총칼을 어떻게 이겨? 배운 사람들은 머리가 뜨인 사람들입니다. 깨인 사람들입니다. 더 아는 사람들입니다. 빨리 경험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일본은 이길 수 없고 막을 수 없다는 현실 앞에 타협을 하기 시작한 거죠. 타협일까요? 합리적으로 이해를 하고 수긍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한국의 독립을 부르짖었던 사람들은 몰랐기에 오히려 우리나라는 독립을 해야 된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것이지 뜨거운 마음으로 외쳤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현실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렵고 무섭고 힘듭니다. 무너지지 않는다 생각했지만 무너져버린 예루살렘이고 이스라엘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벨론에 잡혀가서 그 큰 나라에서 60년을 지나면서, 일제치하 30, 40년도 아니고요, 60년을 지나면서 그들이 기대왔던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기 시작합니다. 바벨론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입니다. 그 벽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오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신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 하시고, 하나님께서 새 날을 여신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걱정 말고 나 믿고 나아가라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도 바벨론을 바라보는 이 사람들처럼 이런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가능할까? 가능한가? 지금까지도 변하지 않았는데, 깨지지 않은 철옹성 같은 문제고 바뀌지 않았는데 이번이라고 가능할까? 바벨론이 이렇게 강한 나라가 문제가 해결될까? 바벨론 같은 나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이 사회의 문제가 해결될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보라고 하십니다. 애굽에서 신음밖에 할 수 없었던 고통으로 인해서 신음밖에 할 수 없었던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보라 하십니다.
역사는 뒤돌아보면 또렷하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부흥을 말씀하시고 그 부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역사는 또렷하게 진행되어 왔는데 잊은 것은 우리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애굽이든 바벨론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의 핵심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문제를 넘어서 오시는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볼 때 더 이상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어떤 제자들도 감히 해내지 못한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베드로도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게 됐을 때 다시 그 문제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 어떤 아픔 앞에, 어떤 상실 앞에, 어떤 슬픔 앞에 있다 할지라도 문제의 핵심은 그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 크신, 내가 그 문제를 넘어 너에게 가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2025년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받아야 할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어떻게 기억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은혜를 우리가 잊을 수 있겠습니까? 내 삶에 잔잔하지만 파도처럼 몰아쳐왔던 그 아픔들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순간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우리는 의심합니다. 새로운 것은 없고 문제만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주님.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을 내어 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헤맸습니다. 광야라는 말만 들어도 지긋지긋합니다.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그 광야에서 40년을 허비하면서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다 하늘나라로 가고 그 자손 때 겨우겨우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땅에서 잘 살았느냐?
바벨론까지 끌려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광야의 길을 내겠다. 사막의 강을 내겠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문제만 가득한 그곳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문제로 보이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은 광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길을 내겠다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강을 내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문제로 바라보았던 그곳에서 하나님은 가장 빠른 하나님의 방법을 주신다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할렐루야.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예언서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결정은 장래에 대한, 우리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결정은 달라질 수 없다는 것이. 예언서를 통해서 주시는, 또 주시고 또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결정하셨고 이 결정은 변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구원하시려 골고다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늘에 우리의 있을 곳을 예비하시고 다시 오신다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 변화 앞에서 저도 궁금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조직 관리 변화, 조직의 변화를 관리하는 사람들이 기록해 놓은 문건을 봤습니다. 변화 관리 1단계 변화를 이해하라. 2단계 변화를 인식하라. 3단계 변화를 수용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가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나온 시간이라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나아갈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도 애굽이 좋다면, 그래도 바벨론이 좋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겠다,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겠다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주님 저는 안 가겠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바리새인들이 막아섰습니다. 사두개인들이 딴지를 겁니다. 제자들이 막아섭니다. 예수님 다른 건 다 몰라도 십자가로 가는 길만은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예수님의 걸음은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셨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깨닫게 되더라도 예수님의 그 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뒤늦게 사람들이 알아서 우리가 죄인입니다. 가슴에 찔려서 이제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말을 하더라도 가셔야 하는 예수님의 걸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얻은 우리의 생명이라면 따라 걸어야 하는 걸음이 우리 제자들, 제자된 우리들의 걸음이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2025년 다시 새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스펀지 같은 기회를 받은 새해입니다. 깨끗한 스펀지 같은 맑은 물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강물을 마음껏 머금는 한 해가 될 것인가? 아니면 그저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와 세상 이야기의 구정물에 휩쓸려 그렇게 물들어가는 한 해가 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흰 눈보다 내가 더 희게 해주겠다는 주님의 말씀 붙들고 다시 회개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바로 세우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